수년 동안 안락사가 있었다는 것을, 그 사실을 알리지 못했습니다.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지금과 같은 큰 논란이 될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소수 임원에 의해서만 합의가 이루어지며 안락사를 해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지자체 보호소만이 안락사의 법적 근거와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 없이 오로지 시민의 후원으로 운영되는 민간 보호소는 제반 여건의 한계 속에서도 어떠한 법적 근거와 기준을 가지고 결정을 할 수 없습니다. 결정을 하는 순간 엄청난 비난과 논란이 일 것은 분명하였습니다. 지금 이 상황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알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은폐 시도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안락사 사실을 숨기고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무분별하다는 비판까지 받습니다. 하지만 케어가 그동안 해왔던 일부 동물의 안락사는 지자체 보호소에서 매일같이 행해지는 대량 살처분과는 다른 그야말로 인도적인 안락사였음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동물들은 마치 호러 영화에서나 나올 만한 매우 잔혹한 상황들을 매일매일 처절하게 겪고 있습니다. 동물권 단체 케어는 그동안 가장 심각한 위기 상태의 동물들을 구조해온 단체였으며 가장 많은 수의 동물들을 구조해왔습니다. 건강한 유기견을 구조하는 단체가 아니라 주인에게서 지속적인 학대를 받는 동물, 개 도살장 안에서 도살되는 절체절명 속 위기의 동물들이 구호의 대상이었습니다.
구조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구조를 하지 말라는 것은 죽도록 내버려 두라는 이야기입니다. 동물권 단체로서 동물들의 고통과 죽음에 개입하지 않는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비참한 동물들의 현실을 외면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전쟁터나 재난 현장에서 구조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현장에 가보지 않은 사람들의 속 편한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 논란이 개인적으로 너무 죄송하지만 또 너무 아쉽습니다. 구조하면 그중에 다수의 동물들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조금은 더 행복한 삶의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혹은 입양의 기회, 치료의 기회를 가져볼 수도 있습니다. 구조를 함으로써 더 많은 동물을 우리는 살릴 수 있습니다. 동물권 단체로서 우리나라 현실에 입각한 동물권 운동은 소수 동물의 완벽한 삶만 추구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보호소 문 밖의 다른 동물들의 고통에도 지속적으로 귀 기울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안락사마저도 사치인 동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직시하기 불편하다고 외면하는 것이 동물권 운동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보호소는 집이 아니라 쉼터로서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물보호소가 처한 딜레마는 그들이 직면해 있는 복지 문제, 즉 이 모든 개를 어떻게 다루어야 할 것인지의 문제에 항상 부딪히고 있습니다. 선택적 도태가 필요하지만 제도가 뒷받침해 주지 않는 한 숨을 수밖에 없습니다. 숨지 않도록, 그리고 비난으로 끝나지 않도록 이제는 선진국과 같은 법과 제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번 사안에서 정부는 동물보호법 처벌 수위만을 강화하겠다는 입장만을 내놓고 있습니다. 각 정당들은 안락사가 대안이 아니라며 안락사를 비난하기에만 열을 올립니다. 대안 없는 비판은 무의미합니다. 안락사가 나쁘다면 안락사가 없는 사회를 만들면 됩니다. 강아지 공장과 펫샵을 없애고 캘리포니아처럼 유기동물만 입양할 수 있는 법 개정을 하면 됩니다.
안락사를 학살, 도살이라고 표현하고 싶다면 더 극심한 학살과 도살장의 현실도 마주하고 목소리를 내주어야 합니다. 케어가 집단 구조한 동물들이 있던 곳은 개 도살장들이었습니다. 구하지 않으면 도살을 당했을 것입니다. 구한 이후 80%를 살릴 수 있고 20%를 고통 없이 보내주는 것은 동물권 단체이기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통에 개입해 고통을 최소화해주는 것이 현재 우리가 택할 수 있는 이 나라 현실 속에서 최선의 동물구호 활동이었습니다. 어떠한 비난도 감수하겠습니다. 비난을 더 많이 받겠습니다. 활동가들의 비판도 겸허히 수용하겠습니다. 하지만 부탁드립니다. 그 비난만큼 우리는 해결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저의 잘못으로 인한 것이라 하더라도 온 국민이 동물권에 관심을 갖고 이 순간을 여러분들이 기회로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생명을 경시하고 동물들의 고통을 이용해 돈을 벌거나 쾌락을 즐기는 사람들, 현실에 맞지 않는 법과 잘못된 관습을 이제 뿌리 뽑아내야 합니다. 안락사를 비난하는 이 대한민국은 안락사를 없애야 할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도살을 없애야 하는 중요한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2월 개 고양이 도살 금지가 법제화되도록 많은 분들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논란은 제가 감수할 부분이지만 활동가들은 저에 대한 비난과 함께 우리나라의 동물권을 위해 더 목소리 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모든 책임은 대표인 저에게 있습니다. 의혹 해소와 관련해서는 몇몇 분들이 고발 등을 통해 책임을 묻겠다고 합니다. 저는 그 고발인 조사에 성실히 임해 의혹 해소에 최대한의 협조를 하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저의 소통 부족으로 이 같은 큰 물의를 일으킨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